모나코 날씨는 화창했다. 옷이 젖을 정도로 비가 내렸던 전날과 달리 이날 하늘은 티끌 한 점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파래파랬다. 이것은 성 니콜라스 성당 밖에서 결혼식이 끝나기만 기다렸던 모나코 군중들에게 희소식이었다. 전날 쏟아내린 비를 고스란히 맞으면서 20세기 최고의 결혼식이 시작되는 것을 지켜봐야 했던 많은 모나코 사람들은 그 누구보다도 이토록 화창한 날씨를 반겼음이 분명하리라. 이날의 맑은 날씨는 새로운 신랑 신부에게도 희망적인 징조였다. 특히 신부는 여객선 SS 콘스티튜션에 올라서 신랑을 만나기 위해서 대서양을 건너는 먼 항해를 해야 했다. 그런 그녀에게 오랫동안 기다렸을 결혼식이 쏟아지는 바로 마무리되는 것은 어울리지 않았다. 세계 결혼식답게 성당 밖은 엄청난 인파로 가득 찼다. 이 역사적인 순간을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성당 안에는 사진 기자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다. 이들과 달리 모나코 군중들은 성당 밖에서 무료한 시간을 보내야만 했다. 완공되는 데만 30년이 걸렸다는 회백색의 성 니콜라스 성당은 벌써 반세기가 넘어서 가톨릭 국가 모나코의 상징이 됐다. 뒤로는 가파른 산지를 뒤로하고 앞으로는 숨막힐 듯이 펼쳐진 지중해 사이에서 갇힌 작은 나라 모나코 때문에 이곳 건축물들은 레고 블록을 꽂은 듯이 다닥다닥 붙어있을 수밖에 없었다. 같은 이유로 성당 앞에는 유럽의 다른 곳에서라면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작은 광장마저 없었다. 그래도 이곳은 왕국을 대표하는 성당인지라 사정이 조금 나은 편이었다. 지중해를 마주한 난간과 건물 사이에서 작은 주차 공간을 둬서 숨총을 털어넣었으니 말이다. 아무튼 이곳은 너무 협소했다. 그날의 결혼식 관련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곳을 찾은 기자들과 모나코 관계자들로만도 성당에는 여유 공간이 전혀 없어 보였다. <clears throat> 이윽고 신부와 신랑이 눈부시게 맑은 햇살을 맞으면서 모습을 드러냈다. 33세 젊은 왕이 오랜 기다림 끝에서 그의 곁에서 이 작은 왕국을 이끌 왕비를 맞이하는 순간이었다. 불과 이틀 전까지만 해도 아카데미상을 거머쥔 헐리우드 최고 배우이자 그리스 패트리샤 켈리라고 불렸던 여성은 이 순간부터 모나코 왕비로 알려질 것이다. 만으로 26살밖에 안 된 한 여성의 어깨 위에 왕국 절반만큼의 무게가 내려앉는 순간이기도 했다. 신부와 신랑이 내려선 니콜라스 성당의 좁은 주차 공간에는 제복을 입은 근위병들이 두 줄로 사열해 있었다. 이미 그들로만으로 신부와 신랑을 태울 차를 세울 공간조차 없었다. 결국 그레이스와 레니에가 탈 검은 세단은 사열한 근위대 옆 길가에 비켜서서 신부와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다. 20개 남짓한 성당의 계단을 내려오는 그레이스는 그 누구보다도 완벽하게 준비된 신부였다. 이후 수십 년간 전 세계의 여성을 매혹시킬 순백색의 웨딩드레스는 청순하고 정갈한 이미지로 잘 알려진 신부 그레이스 켈리와 완벽하게 매치됐다. 전날 그녀 머리 위에 올려졌던 진주 레이스로 수놓인 그물망 모양의 줄리안 캡은 종교적인 엄숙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보다 간소한 느낌의 레이스 장식 베일로 교체됐다. 그레이스 토르소를 타이트하게 감싼 드레스 상의에 새겨진 레이스 문양들은 정수리에서 허리 근처까지 내려온 투명한 베일과 겹쳐서 소녀 순수한 이미지를 풍기게 했다. 특히 살짝 올라간 드레스목과 그레이스의 긴팔을 손목까지 감싼 슬리브는 이런 청순한 느낌이 더욱 도드라지게 만들었다. 물론 이런 단조하고 간소한 양식만으로 드레스를 마무리 짓는 것은 이른바 세기의 결혼식이라 알려진 이 행사를 모욕하는 행위일 터였다. 따라서 실크와 툴 등의 천이 조합된 드레스의 하단은 좀 더 풍성했다. 드레스 상부의 절제감에서 오는 압박을 거부하고 숨겨진 욕망을 분출하는 듯 스커트 부위는 하얗게 피어나는 지중해의 구름처럼 넓고 화려하게 펼쳐지면서 신부 그레이스를 감싸고 있다. 이 아름다운 드레스와 그레이스의 결혼식은 세기의 연출을 강조했다. 그레이스의 화려한 드레스는 그녀가 출연했던 영화 백조와 상류사회의 의상 담당했던 MGM의 디자이너 헬렌 로즈가 도맡아서 제작했다. 1956년 기준으로도 7,000달러가 넘는 상상을 초월하는 고가 드레스로 이 결혼에 쏠린 관심을 반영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결혼식에는 600명이 넘는 각국의 고위 인사가 하객으로 참석했으며 행사 전체는 MGM에서 녹화돼서 전 세계인들이 지켜보게 될 예정이었던 것이다. 결혼식이 이틀에 걸쳐서 두 번이나 이루어졌던 만큼 두 배의 노력이 들어간 건 역시 너무나 당연했다. 결혼 예복도 두 벌이었고 웨딩 케이크와 만찬도 두 번이나 준비됐다. 그리고 웨딩 끝났다. 그렇다면 이것은 로맨스의 시작을 알리는 축하인가 아니면 새 왕비의 험난한 행로를 알리는 전주곡인가. 1956년 4월 19일 마냥 들뜬 마음으로 기다렸을 모나코 사람들 중 누구도 쉽게 답변하기 어려운 질문이었다. 헐리우드 배를 왕비로 맞이한 모나코는 20세기 후반부의 시작을 알리는 화려한 축파를 쏘아 올렸다. 두 번의 세계대전으로 인한 경제위기는 20세기에 유럽의 초호화 휴양지로 떠올렸던 모나코 재정을 반토막 내버렸다. 그리고 몇백 년에 걸친 유럽 강대국 간의 신경전은 지중해와 북유럽을 이어주는 길목에 자리한 이 작은 나라의 국토를 야금야금 갉아먹었다. 한때 몬테카를로에서 망통에 이른 영예를 자랑했던 부유한 <clears throat> 해안 국가는 이제 위축된 영토와 경제적 위기 속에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공포에 시달리고 있다. 이런 와중에 할리우드 여신 그레이스 켈리를 신부로 맞이할 레니에 3세의 결단은 다분히 정치적인 것이다. 즉 세계의 시선을 다시 한번 모나코에 집중시켜서 국가 부흥의 기회로 삼겠다는 것이다. 그리고 완벽하게 연출된 세기의 결혼식을 통해서 레니의 이런 계획은 일단 성공을 거둔 것으로 보였다. 문제는 다음이었다. 모나코 역사 문화에도 무지하며 궁중의 예법과 규범에도 잘 적응할지 의심스러운 이 26세 미국인 여성은 과연 모나코 왕비란 중요한 직책을 제대로 수행할 수가 있을까? 하지만 이런 걱정에 앞서서 모나코인들 자신도 잘 깨닫지 못하고 있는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었다. 그레이스와 모나코와 모나코 왕실에서 무지했던 것처럼 모나코인들 역시 그레이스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었다는 것이다. 아카데미상을 거머쥔 할리우드 최고의 스타 오드리 헵번의 라이벌로 알려진 유명스타 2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 질서를 주도한 미국 주류사회 여성 등등 그레이스 켈리라는 이름을 들어봄직한 사람이야 누구나 알 법한 사실들은 사실 왜곡되고 잘못 알려진 것들이 많았다. 그리고 이런 왜곡된 정보들 때문인지 모나코인들 중 상당수는 이 이국의 여성이 결국 실패한 왕비로 남을 가능성이 높다는 자조 섞인 말을 하고 있었다. 물론 이들의 이런 태도가 이상한 것은 아니다. 심지어 그레이스 남편인 레니에조차도 그레이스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 사실이 없었으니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이들의 신혼여행이 지중해를 가로지르는 크루즈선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었겠는가. 다른 사람의 시선을 벗어나서 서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가길 시간이 필요했던 것이다. 세기의 결혼은 그만큼이나 세기의 도박이 됐다. 서로 잘 알지 못한 상태. 그레이스와 모나코 왕국은 상대의 손을 꼭 쥐었다. 겉으로는 잔잔해 보였지만 그 속을 알 수 없는 지중해처럼 펼쳐진 미래를 향해서 함께 항해를 떠나는 모험을 감행했던 것인가. 미국이 이제 부강한 나라니까 관광객을 이제 반통을 관광객 유치하려고 일부러 결혼한 거죠. 결국은 그래서 그레이스 켈리가 이제 교통사고로 운전기사도 없이 사망하지 않습니까? 특이하게 사망했죠. 딸 그 데려다 준다고 운전기사도 없이 갔다가 그레이스 켈리만 줘서 또 딸은 살아나고. 부유한 가문, 지역 유력자인 아버지, 현명한 어머니, 좋은 교육, 그레이스 켈리의 혈통적 배경을 설명해서 사용되는 이런 표현들은 표면적으로 사실일지 몰라도 그녀 모든 것을 제대로 설명해주지 못한다. 한 발 더 나아가서 바로 이런 그레이스의 성장 배경이 그녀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부추기고 있는지도 모른다. 맞다. 그레이스 아버지 존 켈리는 성공한 사업가였다. 가난한 아일랜드계 가문에서 태어나서 건축회사를 세워서 필라델피아 유명인사가 된 자수성가 표본 같은 인물이었다. 당시 필라델피아 시를 장악하고 있던 공화당에 맞서서 민주당 후보로 시장 선거에 나섰으며 패배했긴 했지만 역대 최대의 득표를 받을 정도로 지역 내 평판도 좋았다. 그러나 그는 굉장히 가부장적인 사람이었다. 자녀들에 대한 지원은 인색한 아버지는 아니었을 때 여자의 최대 성공은 좋은 남편을 만나서 높은 사회적 평판을 얻는 것이라는 믿음을 가진 남자였다. 올림픽 조정선수로 나서 두 번의 올림픽에서 세계의 금메달을 딸 정도로 훌륭한 운동선수이겠지만 그 때문인지도 훗날 그레이스가 받을 아카데미상보다 아들 존 켈리 주니어 조정 메달을 몇 번에 더 소중하게 생겼을 정도로 남성 중심적인 사고방식 또한 강했다. 그레이스 어머니 마가렛은 독일계 이민자 가문 출신으로 지역에서 내놓은 수재였다. 체육교사 출신에다가 <clears throat> 젊은 시절 모델을 했을 정도로 아름다운 여성이었으며 아이비 리그 대학인 유펜의 여자 체육교등학과장을 했을 정도로 지성과 아름다움을 겸비했다. 그레이스는 이런 어머니를 닮아서 큰 키와 이지적인 외모를 타고났으니 어머니 마가렛의 미모를 짐작하기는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것이다. 하지만 마가렛은 전통적인 여성상을 고수하던 다소 보수적인 성향의 여성이었다. 훗날 그레이스가 영화배우가 되겠다고 했을 때 그레이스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그녀 역시 이를 탐탁치 않게 여겼다. 또한 모나코 국왕인 레니에3세를 제외한다면 그레이스가 데려온 결혼 상대자를 단 한 번도 인정한 적이 없었다. 오히려 그레이스가 고른 남자들을 여러 가지 이유로 들어서 반대하는 것은 기본이고 아예 쫓아버리면서 자신과 딸과 헤어져 줄 것을 권유한 등 젊은 시절의 그레이스에게는 아버지 못지않은 갈등의 대상이기도 했다. 그레이스 가문이 명문가이고 따라서 그래서 그녀가 명문가 딸로 부러울 것이 없이 자랐다는 것 역시 과장 또는 왜곡된 반이 많은 피상적인 이야기다. 켈리 가문은 가난한 아일랜드 이주민 출신으로 그레이스 아버지 존 켈리는 찢어지게 가난한 어린 시절과 청년기를 보냈다. 물론 그레이스가 태어났을 무렵에는 이미 상당한 재산을 모아서 가난과 그레이스는 아무런 인연이 없었지만 켈리 가문은 필라델피아 사교계에서 일종의 벼락부자 취급을 받았다. 보수적인 미국 동부 사교주사에서 아일랜드계 출신으로 갑작스럽게 사교계에 등장하면서 켈리 집안은 환영의 대상은 아니었던 셈이다. 게다가 켈리 가문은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다. 전통적으로 개신교의 철옹성이었던 당시 미국 동북부에서 가톨릭 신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함을 뜻했다. 그레이스 아버지 존 켈리가 역대 최대 득표로 필라델피아 시장 선거에서 패한 민주당 후보였다는 사실은 선거 패배에 대한 유황거리에 불과했다. 결과적으로는 명백한 정치적 패배였음을 부인하기 어려웠던 것이다. 이 패배의 원인 중에는 켈리 가문의 종교적인 문제도 있었다. 개신교가 장악하고 있었던 미국 동북부의 유력한 가톨릭 정치인이 등장한다는 것은 유권자들 입장에서도 꺼림직한 일이 되었기 때문이다. 훗날 존 F 케네디가 미국의 대통령이 된 것이 존 켈리의 낙선 이후 수십 년 지난 1960년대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미국 주류사회에서 가톨릭 신도가 얼마나 불리한 위치에 놓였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것이다. 어린 시절부터 이어진 그레이스의 연기에 대한 열정은 어쩌면 이렇게 성공과 실패가 뒤섞인 켈리 가문의 딜레마가 만들어진 결과물인지도 몰라. 경제적 부유함을 얻었을 때 그에 합당한 사회적 지위를 확보하지 못한 켈리 가문의 부모들은 자녀들이 부모 세대에 이루지 못한 주류 사회로 진입이라는 꿈을 이뤄주길 바랬다. 그래서 높은 교육률을 보인 것은 물론 주류 사회에 어울리는 보수적인 집안 분위기를 다잡아 나갔다. 여기서 가장 부합된 아이들이 장녀 마가렛과 그레이스보다 2살 많은 오빠 존이었다. 페기는 부모의 기대에 충실한 맏딸로 자랐고 아버지 존 켈리는 입만 열면 페기를 칭찬하는 놀이를 벌였다. 심지어 그레이스가 아카데미상을 탔을 때도 그의 첫 반응은 이런 특별한 날 페기 때문에 올 것이라고 생각했는데였다. 아들 존은 당연히 집안의 기대주였다. 유일한 아들인데다가 아버지를 빼닮아서 조정선수까지 했을 정도로 기골이 장대했으니 그에 대한 아버지의 존 켈리의 애착은 대단했다. 이런 분위기 속에 그레이스는 관심받게 아니었다. 켈리 집안의 중요한 물건을 놓아두는 진열장에는 아버지 존 켈리와 오빠 존 켈리 주니어가 획득한 조정 메달, 대회 메달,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 마가렛의 젊은 시절 모델 사진과 같은 가족들의 찬란한 기억을 담은 물건들이 장식됐지만 정작 그레이스와 관련된 물건은 단 한 개도 없었다. 그래서 그런지 비록 비슷하게 부모의 관심에서 비껴나 있는 막내 리젠 정도만 언니 그레이스에 대한 강대한 유대의식을 느꼈다. 아마도 동병상련의 마음 같은 것이 작용했으리라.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 그레이스는 뉴욕으로 떠날 것을 선언했다. 이미 어린 시절부터 꾸준히 지역의 연극단체에서 활동했던 그녀였지만 이것은 폭탄 선언에 가까웠다. 딸이 연기자로서 삶을 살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아버지 존 켈리와 어머니 마가렛은 이런 딸의 결정을 선뜻 지지해줄 수가 없었다. 그러나 자식이 이기는 부모 없다고 하던가. 당대 최고의 여부 잉그리드 버그만을 동경하던 18살의 소녀 그레이스는 기어코 아버지의 고집을 꺾고 뉴욕행을 성사시켰다. 물론 조건이 있었다. 물론 맨하튼에서도 보수적인 여성 전용 레지던스로 이름났던 바비존 호텔에 거주해야 된다는 것이었다. 바비존은 당대 명문가 딸 들만 머물 수 있었던 곳으로 고가 호텔로서 남자 출입이 철저하게 통제되는 것으로 악명 높았다. 바로 이곳에서 그레이스는 미국 극예술 아카데미 학생이 되어서 뉴욕시를 생활했다. 넉넉한 가정 환경에서 남부럽지 않은 지원을 받으면서 연기자 꿈을 키웠던 그레이스였지만 프로 연기자가 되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다. 게다가 배우가 되겠다는 결정은 집안의 반대를 꺾고 이루어진 것이기에 그레이스는 부모 중 언제든지 그녀에 대한 재정적인 지원을 중단할 수도 있었다. 이런 이유에서 그레이스는 자신이 뉴욕에서 혼자 살려면 배우로서 성공과 경제적인 독립이 필수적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었다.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그레이스는 코스모폴리탄지, 레이디스 홈 저널 같은 잡지에 모델일과 학교 생활을 병행했다. 비록 경제적인 이유로 시작한 아르바이트 모델로서의 경력은 분명 그녀가 연기자 꿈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도와줬다. 본격적으로 연예계에 발을 들여놓기도 전에 그녀는 이미 학교에서 유명인사가 되어 있었다. 물론 이런 유명세에도 대가가 따랐다. 이후 그레이스가 모나코 왕비가 돼서 연예계를 떠나기 전까지 끊임없이 그녀를 괴롭힌 적, 즉 타인과의 질투가 시작되었던 것이다. 아카데미 내의 다른 학생들은 그레이스의 성공을 동경하면서도 평범한 학생으로서 유명세를 얻은 그녀의 때이른 성공에 반감을 표시하고 있다. 학생으로서 유명했다 하나 그레이스는 전문 배우는 아니다. 따라서 학교를 마칠 무렵부터 다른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캐스팅을 받기 위해서 각종 오디션에 지원해야 했다. 그레이스는 오늘날 기준으로 흠잡을 데 없는 매력을 지니고 있었지만 순종적이고 보수적인 여성상을 원하던 당시 시대적 분위기에 그녀는 불리했다. 그래서 오디션 때문에 키가 너무 크다, 지나치게 이지적으로 생겼다, 턱이 너무 도드라진다, 너무 다리만 눈에 들어온다 등의 평가가 따라다녔다. 특히 어머니 마가렛을 닮아서 훤칠하게 큰 키는 아담한 여자를 선호했던 당대 연극 영화 관계자들에게 끊임없이 불평과 지적의 대상이었다. 하지만 그레이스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자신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외모와 관련된 지적들은 할 수 없는 것이었지만 부족한 발성과 콧소리 등의 문제는 연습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피나는 연습 끝에 미국 동부 영화의 영국식 영향을 담은 그레이스 독특의 도도한 말투가 완성되었고 그녀의 가치를 인정한 극단들이 브로드웨이에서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다. 졸업 후에는 연극을 넘어서 TV쇼 배역까지 따내면서 그녀의 연극 커리어는 상승 곡선을 그리기 시작했다. 오늘날 기준으로 본다면 말도 안 되게 무리가 따른 일정이지만 2년 사이에서 60여 개는 TV 프로그램에 출연했다는 사실을 통해서 이 시기 그레이스의 입장을 짐작해 볼 수가 있다. 이제 그레이스가 남은 것은 그녀의 꿈인 영화계 진출이었다. 물론 이 목표를 이루는 건 역시 수월하진 않았다. TV에서 유명세에도 불구하고 영화 관계자 여전히 그녀에게 배역을 정하는데 부담을 느꼈다. 이번에도 그녀는 그녀의 외모를 물고 늘어졌다. 인상이 차갑고 거리감이 느껴지게 생겼다는 것이 주된 이유였다. 이런 선입견은 확실히 주연급 배우로 성장하는데 걸림돌이 됐지만 작은 역할에도 사력을 다한 그레이스의 모습은 마침내 남성 영화 관계자들의 인식을 바꿔놨다. 일례로 중년 배우로 입지가 높던 게리 쿠퍼는 그레이스에게는 본연의 매력이 있다는 말을 하게 됐는데 이것은 헐리우드가 그레이스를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보고 있음을 드러낸 증거이기도 했다. <clears throat> 그레이스는 영화 14세간을 통해서 마침내 영화계에도 도전장을 던진다. 15층 호텔 외벽에서 벌어진 한 남자의 투신자살 소동을 소재로 한 이 영화는 사건을 둘러싼 다양한 인간극상을 보여준다. 그중 그레이스가 맡은 역은 근처 법률사무소에서 남편과 이혼 소송을 준비하는 한 여자였다. 주인공의 투신 시조를 지켜보던 이 여성은 이혼을 결심했던 마음을 바꾸는 전향적인 태도를 보여준다. 이 역은 영화 주요 플롯과 거리를 두는 조연으로 주인공을 둘러싼 사건으로부터 일방적인 영향을 받은 부수적인 역할이었지만 그녀의 빛나는 연기력은 다음 작품인 백주의 결투에서 하이눈 주연 게리 쿠퍼의 아내 역, 즉 여주인공이 되는 발판이다. 1953년 작 모감보에서는 그레이스를 정상급 배우로 인정받게 하는 계기가 된 작품이다. 모감보는 아프리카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어드벤처 로맨스 영화였다. 출연진은 역시 화려했다. 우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로 전 세계적인 인지도를 가진 배우 클락 케이블이 주연을 맡았다. 영화에서 클락 케이블은 <clears throat> 밀림을 떠도는 전문 포획 사냥꾼 빅터 맥스웰로 등장한다. 그레이스는 그의 상대역을 맡았다. 인류학자인 남편과 함께 밀림의 고릴라 찾았다가 클락 케이블과 사랑에 빠진다는 린다 로들리가 그녀의 배경이었다. 또 다른 여주인공인 아바 가드너였다. 그녀는 전직 쇼걸로 출신으로 설정된 엘로이즈 켈리 역을 맡아서 그레이스와 함께 클락 케이블을 두고 다투는 삼각관계를 형성했다.
영화 모감보는 상업성과 작품성 모두에서 완벽한 해피엔딩이었다. 전 세계적으로 큰 수익을 냈을 뿐만 아니라 그레이스로 하여금 생애 최초로 골든글로브 여우조연상을 수상하게끔 하였던 것이다. 더 나아가서 그녀는 아카데미 여우조연상 후보에도 이름을 올리는 성과를 거뒀다. 모감보를 통해서 그레이스가 얻은 것은 대중적인 명성만이 아니다. 모감보에서 그녀는 자신의 큰 키나 이지적인 외모가 내면의 숨은 매력을 발산하는 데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영화 관계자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줬다. 동시에 지적이고 차가워 보이는 외모 속에 숨겨진 청순한 이미지가 남성 관객을 사로잡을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음을 또한 각인시켜줬다. 또 그레이스는 영화 촬영 과정에서 자신의 외모에서 풍기는 매력을 넘어서 놀라운 프로페셔널리즘을 지닌 사람이었다는 역시 증명했다. 영화 모감보의 배경이 아프리카인 까닭에 촬영의 상당 부분은 프랑스령 콩고, 케냐에서 진행되는데 더위와 낯선 환경만으로도 배우들의 체력이 바닥날 지경이다. 다른 배우들이 촬영지의 환경에 적응하는 것 그 자체로도 한 힘들었던 시기에 그레이스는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이국적인 영화 분위기에 자신을 완벽하게 동화시키기 위해서 토착 언어와 스와힐리어 배우고 있었다. 출연 배우 중 누구도 시도하지 않던 그녀의 이런 노력에 제작자들은 혀를 내두르면서 그녀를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된 것이다. 20세기를 대표하는 서스펜스 스릴러 감독 중 하나인 알프레드 히치콕과 만남은 그레이스의 영화 인생을 바꿔놓은 계기가 된다. 그녀는 히치콕의 세 편의 영화 작업을 했다. 다이얼 M을 돌려라, 이참, 나는 결백하다. 유명하죠 다. 가 바로 그였다. 불과 2년 만에 만남이었지만 히치콕은 배우로서 그레이스의 고유의 이미지를 강화시키고 입지를 다지게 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행사한 사람이다. 책을 한 권 써도 모자랄 히치콕의 영화 세계를 이 짧은 글에서 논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데 여기에 왜 히치콕이 그레이스를 그토록 선호했는가에 대해서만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다. 히치콕은 자신의 영화에서 엄습하는 긴장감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대조적인 이미지를 지닌 화려한 여배우를 선호했다. 우선 아름다운 외모를 지닌 것이 좋았고 관능적이었다. 동시에 쉽게 정복당하지 않을 것 같은 도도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야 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이런 모든 매력들 사이에서 존재하는 조화와 모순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금발 여성을 영화에 등장시키고 싶었다. 이런 요소를 골고루 갖춘 배우가 바로 그레이스의 어린 시절 롤모델이었던 잉그리드 버그만이었다. 잉그리드 버그만은 1940년대를 대표하는 히치콕의 디바였다. 그리고 잉그리드 버그만 이후 자신의 영화에 등장할 새로운 디바를 찾고 있었던 히치콕의 눈에 들어온 것이 바로 그레이스였다. 그레이스는 잉그리드 버그만이 지닌 히치콕 스타일의 모두 가진 배우였다. 비록 출연 영화가 많지는 않았지만 이미 수십 편의 TV 프로그램을 통해서 충분한 경험을 쌓았고 히치콕과 작업하기 전에 찍은 영화들 역시 작품성과 상업성 면에서 모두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뒀다. 무엇보다도 그녀는 잉그리드 버그만과 구분이 가지 않을 정도로 흡사한 외모를 가졌다. 이런 여배우를 또 어디서 구할 수가 있단 말이야. 히치콕과의 만남은 그레이스 영화 인생에서 날개를 달아줬다. 그와 함께 작업한 영화 세 편이 모두 성공을 거뒀을 뿐만 아니라 남성 팬을 사로잡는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그레이스는 미국을 대표하는 여배우로 성장했다. 1950년대 초 미국을 대표하는 여성 배우를 꼽으라면 단연 그레이스의 동갑내기 오드리 헵번을 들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그녀에 앞서 영화 오즈의 마법사를 통해서 아역배우를 먼저 등장한 주디 갈랜드가 라이벌로 통했다. 이런 오드리 헵번과 주디 갈랜드의 경쟁자가 바로 그레이스 켈리였다. 이 시기 미국 최고의 영화 여배우를 상징한 그 트로이카 체제의 한 축을 그녀가 담당했던 것이다. 발랄한 소녀와 성숙한 여인의 경계를 넘나드는 오드리 헵번, 그리고 아름다운 목소리와 작고 귀여운 이미지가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는 주디 갈랜드의 양자구도에 대항할 수 있는 여배우는 그녀밖에 없었다. 그레이스는 특유의 청순함과 이지적인 분위기를 무기로 이들을 싸움에 뛰어들었다. 물론 청순함 혹은 이지적인 미모라는 두 배우, 그중에서도 오드리 헵번의 아성에 도전하기는 쉬운 일이 아니다. 순수한 이미지라면 그 누구에게도 뒤지 않는 오드리 헵번이 아닌가. 바로 이 지점이 히치콕이 자신의 영화를 통해서 그레이스에게 투영한 양면성의 이미지가 빛을 발한다. 히치콕의 영화에 등장하는 여주인공으로는 겉으로는 노골적이라고까지 할 정도로 순수한 여성이지만 그 내면에는 폭발력 같은 성적 욕망을 숨기고 있었던 이중성을 지닌 캐릭터이다. 기존의 이 역할을 잘 수행했던 것이 1940년대 초반 헐리우드 배우의 여배우로 자리매김한 잉그리드 버그만이었다면 새로 그 역할을 차지한 것이 바로 그레이스였다. 여기에 흑백에서 컬러 영화로 넘어오는 기술적인 전환이 여주인공 이미지는 스크린의 강력한 색채를 더욱 부각시켜 만들자 금발의 여주인공 이미지는 그레이스를 특징짓는 트레이드 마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알프레드 히치콕 감독과 작업을 통해서 배우 경력의 절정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레이스였지만 그녀는 헐리우드 생활에 서서히 지쳐가고 있었다. 당시 그레이스는 마치 영화 찍는 기계 같은 스케줄을 발반하고 있었다. 특히 히치콕과 함께 작업한 시기는 1954년만 출연작이 5편이나 개봉했으니 이것만 봐도 그녀가 얼마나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었는지를 짐작할 수가 있다. 하지만 히치콕은 그레이스를 놓아줄 생각이 없었다. 그의 영화 세계를 완벽하게 구현하기 위해서는 금발의 그레이스가 반드시 필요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히치콕이 집착했던 도도한 여신과 숨은 성적 욕망 사이에서 방황하는 여자 배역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레이스에게 상당한 부담으로 다가왔다. 헐리우드 데뷔 초기 차갑지만 순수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다가섰던 그레이스는 어느 날 마릴린 먼로와 같은 섹스 심볼의 색채를 흡수하고 있었다. 언젠가는 평범한 주부와 어머니 삶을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그녀에게 있어서 이런 이미지는 심리적인 덫이었다. 게다가 독실한 가톨릭 집안에 성장한 그녀였기에 연기 경력을 넘어서 사생활의 영역까지 선정적인 이미지가 침투하는 것은 정신적으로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었다. 결과적으로 그레이스가 자신의 배역에 대한 내면적인 갈등을 겪게 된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사실이었다. 사실 이 모든 것을 합친 것보다 더 그레이스를 괴롭히고 그녀로 하여금 영화계를 떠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만든 것이 있었다. 바로 그레이스의 남성 편력이었다. 사실 편력이라는 단어는 매우 부정적인 뉘앙스를 띠고 있다. 그리고 이 단어가 여성과 얽히게 되는 경우 무척 온갖 부정적인 이미지가 덧씌워지고 그로 인해서 나쁜 결과에 대한 책임 역시 비난의 대상이 되는 것은 여성이 짊어져야 한다. 사실관계에 상관없이 그레이스의 경우도 이 마녀사냥 공식은 그대로 적용됐다. 적어도 대중들은 그녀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는데 말없이 굴했다. 많은 남자들과 그녀의 사생활은 언론의 주된 가십거리였고 그레이스는 왜곡된 진실 속에서 큰 고통을 받다. 그래서 다음에 이어지는 이야기에 좀 더 주의 깊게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